야, 녹화되나? 확인해.
예, 되고 있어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였나?
자, 봅시다. 자, 단위원 배우겠습니다. 단위원 보세요. 저희는 고민 안 하고 그냥 요 그림, 요 글자 세 개로만 할 거예요. 자, 단위원인데요. 보세요. 우리 높이는 뭐로 본다고요? Y축 좌표로 보시고요. 뭐로 보신다고요? Y축 좌표. 밑변은요. 밑변은 뭐로 보냐면 X축 좌표로 보고요. 그 다음에 뭐지? 저기. 길이 R은 양수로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여기 길이가 아니라 정확하게 얘기하면 빗변이죠. 빗변. 여기 보시면 지금 저 내용이 다시 또 배워요. 다시 또 복습합니다. 아까보다 좀 작아졌나? 어? 아이씨.
네, 학생이 그냥 빨간색 녹화하면 끝.
아니, 계란 같잖아.
어머, 어떡하냐.
됐죠? 여기가 X, 여기가 Y, 여기가 마이너스 X, 여기가 마이너스 Y. 이렇게 있으면 요 길이가 뭐가 된다? R 세타. 요 길이도 뭘 된다? R 세타. 요 길이도 뭐 된다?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R이고요. 여기가 세타고 여기가 R이에요. 됐죠? 여기부터 할게요. 자, 사인 세타는요. 공식이 뭐분의 뭐라고요? 빗변분의 높이. 가은아, 어딘 게 빗변이야?
아, 깜짝아.
아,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이, 고맙습니다. 네.
아, 설날이다.
자, 어딘 게 빗변이야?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가 직각이니까 딱 봐도 여기가 직각 아이가. 그럼 직각이 쳐다보는 얘가 뭐가 돼?
빗변.
R분의, 맞아? 높이는 얘가 쳐다보는 게 누가 높이야? 얘지?
네.
얘 뭐야 얘가? Y. R분의 Y. 됐어요? 이해 갔죠? 얘가 양수지. 얘가 양수지. 얘도 양수지. 그러니까 뭐보다 큰 거야? 얘는 0보다 큰 거야. 됐지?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아, 쉬워요. 코사인 세타 뭐야? 빗변분의 밑변. 뭐가 빗변이야, 가은아?
R.
R. 밑변은?
어, X.
얘가 높이니까 얘가 밑변이 되는 거지. 밑변 x. 선생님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네요. 그럼 얘도 0보다 큰 거 맞죠?
네.
탄젠트 세타는 뭐예요? 밑변분의 높이. x분의 y. 선생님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네. 다 양수네. 됐지?
예.
됐지? 여기가 몇 사분면이야?
1.
1.
그렇지. sin x도 0보다 크고 코사인 x도 0보다 크고 탄젠트 x도 0보다 크죠? 1사분면. 맞아요? 어렵지 않죠? 자, 근데 이제 잘 들으셔야 돼요. 자, 이제 여기다가 할게요. 자, sin x가 뭐분의 뭐라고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 얼마야?
빗변.
이 직각이 쳐다보는 게 이게 쳐다보면 이게 빗변이지.
마이너스 X. R. R.
빗변 R. 높이는
Y.
얘가 쳐다보니까 이거지.
네.
Y. R분의 Y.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지. 길이엔 무조건 양수야. 얘도 0보다 큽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셨죠? 아, 이거 이제 외워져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코사인 x는요. 빗변분의 뭡니까? 밑변이죠. 뭐가 빗변이에요? 얘가 직각 R분의 밑변이 뭐야?
R. R.
요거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 아, 선생님 얘는 음수네요.
음수 나왔어요.
음수 나왔어요. 드디어. 맞죠? 니네 그 필기한 거 좀 이따 얘기해 줄게. 탄젠트 x 뭐분의 뭐예요? 밑변분의 높이. 밑변 뭐야? 이게 얘가 높이 밑변 맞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x분의 선생님 얘도 음수인데요. 맞아요?
네.
아, 예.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정리됐어. sin x는 0보다 크고 그 다음에 뭐야? 코사인 x는 0보다 작고 탄젠트 x도 0보다 작고. 아이, 됐죠? 니네 필기한 거 있잖아요. 전 시간에 표 그린 거.
네.
그거 한번 보세요. 이사분면이 뭐부터 뭐까지 이사분면이에요? 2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가 이사분면이잖아요. 맞죠? 90도부터 180도 맞지? sin x, 사인만 양수지. 코사인이랑 탄젠트는 다 뭐야? 음수지.
네.
그래. 이래서 음수인 거야.
음.
이래서 음수값이 나오는 거예요.
지원할 수 있도록.
틀린 거 푸는 거야, 아가씨?
네.
아씨, 미안하네. 이따가 선생님이 다음 거 해줄게.
네.
자, 다음. 예. 자, sin x는 공식이 뭐분의 뭐라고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 뭐야? 얘가 쳐다보니까 얘 빗변 r분의 높이 뭐야? 얘가 쳐다보면 높이, 얘가 쳐다보면 이게 높이지?
마이너스 Y.
얘가 쳐다보면 너 높이는 잘 찾네 이제. 얘 음수네? 뭐야 이거? 코사인 x는 뭐예요? 빗변분의 밑변 r분의 마이너스, 얘도 음수네. 탄젠트 x는요? 밑변분의 높이 마이너스 x분의 마이너스 y죠.
양.
얜 양수네. 아, 그러면은요, sin x가 음수고요, 코사인 x가 음수고요, 탄젠트 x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양수 이렇게 되네요. 이해 갔죠? 자, 여기 제가 이거 오늘 다 이거 저 계속 이거 뭐시 뭐. 아이. 자, 사인 세타 여기 x가 아니라 이거 세타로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다 또 아씨 이거 언제? 근데 뭐 네 고등학생들이니까 알아서 필기하겠지. 자, 사인 세타는 뭐분의 뭐라고요? 빗변분의 높이? 빗변 뭐예요? 얘가 직각에 쳐다보는 빗변 r분의 높이?
저거 그 뭐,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아 선생님 얘 음수네요. 코사인 세타는요? 빗변분의 밑변, 빗변 r, 밑변 얘가 높이면 얘가 밑변이 이쪽으로 갔네?
X.
양수네요. 아 예. 탄젠트 세타는요? 밑변분의 그 뭐예요 이거? x분의 마이너스 y니까 음수네요. 맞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sin x가 음수고 코사인 x가 양수고 탄젠트 x가 음수고, 맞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저희 그래서 이거 이렇게 외우면 돼요. 예, 이렇게 외우면 돼요. 뭐냐면 얘는 올, 싸, 탄, 코. 이게 왜 올사탄코냐? 올 무슨 뜻이야?
다.
다 양수야. 양수. 얘는 누구만 양수야?
싸만.
사인만 양수야. 얘는 누구만 양수야?
탄젠트.
탄젠트만 양수야. 얘는 누구만 양수야?
코사인.
코사인. 이거 뭔 말인지 이해 갔어요?
네.
올사, 탄 다 했어?
네.
틀린 게 없어?
울산항고.
아니요, 고쳤어요.
틀린 게 몇 개 없어? 그리고 다 맞았어? 야, 너 뭐 이렇게 잘하냐?
사사탕코.
이해가, 이건 왜 못해?
사탕코. 이거 내 거야?
네.
할 수 있.
여기가 겹쳤는데요.
몰라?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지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오, 왜 여기 있어?
답지 보고 한번 해봐. 알았지? 이것도 답지 보고 해봐.
네.
아니 이거 어떤 놈이 또 찢었대. 아 이거 씨 찢었네. 근데 이거 틀린 거 설명 안 해줄 거야?
네.
네가 답지 이거 학교 책에 내가 얘기했지 빠진 거라고. 이거 빠진 거야.
울산타코.
올사탄코. 아 근데 이렇게 외우셔도 되지만 이 단위원을 이해를 저희 이제 이것도 다 쓰셔야 돼요.
울사탕.
거기 이게 몇 번에 있어요, 필기?
아, 피곤해. 2번.
3번입니다. 3번. 여기 봐봐. 여기 3번에 이걸 다 쓰셔야 돼요.
네, 선생님 근데요.
예.
아, 아닙니다.
아 말하세요.
아, 우선 합시다.
공간이 너무 적나요?
네? 아, 아니에요.
예.
이거 이해 갔죠? 자, 계속 할게요. 자, 이거 이제 필기했다고. 이거 사진 찍어야지. 필기.
Take a picture.
요.
오, 너 씨 영어학원 좋은 데 다니나 보다.
나 영어 좀 한다, 야, 너.
씨, 쩔었다.
아, 뭐, 기분이 좋은데 안 좋아.
아니, 뭔 말이야. 자, 이거 이해 갔죠?
네.
예, 어렵지 않죠? 이거 솔직히 이거 외우지 말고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요?
왜요?
올사탄코는 지금은 외우는데 나중에 되면은 자동으로 뭐 되겠습니까, 이거?
왜요?
아, 이거는 뭐 자동으로 알게. 솔직히 지금 배우는 내용은 그냥 구구단 배우는 것처럼 자동으로 다 알게 되는 내용이에요. 자, 이제 얘 지웁니다. 자, 이번에도 계속 단위원으로 할게요. 보세요. 이번에 똑같은 단위원인데 아까는
예.
자, 이번에는 반지름 길이가 1인 원으로 할게요. 1.
아, 이거다.
반지름 길이가 얼마라고?
예.
1. 그러면 잘 봐, 이거 졸라 신기하다. 여기가 x고 여기가 y야. 됐지?
네.
자, 그러면 자, 우리 다시 해.
이자.
sin x 공식이 뭐야?
빗변,
개똑똑한데? 빗변분의 높이.
높이,
빗변 얼마야? 여기가 직각이야. 빗변 얼마야? 직각이 쳐다보는 게 빗변이라고. 얼마야?
1,
1. 높이.
X.
아이씨. 이게 x잖아. 이게 sin x니까.
아, 그래.
얘가 높이니까.
그 Y.
Y. 아, 그럼 y 되네. sin x는 여기 1로 하면 1분의 y니까 y 되죠.
어. 예.
맞아요?
아직은 더 공부해야 할
코사인 x는 어떻게 돼요?
빗변분의 밑변.
빗변분의 밑변. 빗변 얼마예요?
1,
예.
1. 밑변 x. 얘 x지.
예.
그러면 탄젠트 x는 어떻게 돼요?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 밑변 얼마예요?
X, Y.
아이.
오, 쩔었지. 그럼 잘 봐.
저.
탄젠트 x가 x분의 y지. 근데 뭐가 x야? 얘가 x고 얘가 y지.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사인 x도 탄젠트 x 맞아요?
예.
공식 하나 나왔습니다.
어.
공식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저희는 요 공식도 외우셔야 돼요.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사인 x 맞아요? 이해 갔죠?
아, 네.
이해 갔죠? 이 공식 하나 나온 거예요. 됐지? 뭐 내가 뭐 큰 기대는 안 하는데 이게 저기 이거 혹시 원의 방정식 아는 사람 손?
에?
이거 원의 방정식 기본. 원의 방정식 중에 상기본.
X 마이너스 알파.
아니 지금 여기 중심좌표가 0,0이니까 원의 방정식.
아, x제곱 더하기 y제곱 r제곱.
그렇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반지름 얼마야?
1.
1.
어, 또 하네.
기억나세요?
저러니까 1등급 맞는 거겠지.
미쳤다, 미쳤다. 선생님, 근데 이거 잘못 쓰신 거예요?
그거 잘못 쓴 거네요. 빙신같이.
아.
거기가 1이 아니라 여기가 1. 그거 1 맞잖아요.
네?
1 맞는데 1 맞잖아.
이름 맞죠?
이 길이.
아, 죄송해요. 맞네.
이게 1이 맞지. 왜 1이에요? 그거 내가 일부러 야, 그거 쓰면 안 되지.
반지름이니까.
이거 컨닝이야. 내가 일부러 그렇게 썼네.
네?
지금 보니까. 아, 이거 일부러 그렇게 썼네. 야, 이거 쓰지 말아야지. 그렇지. 자, 그럼 뭐가 x야? 코사인이 x고 사인이 y지?
네.
그럼 공식 하나 또 나와.
오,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가 얼마가 되는 거야? 1. 맞아요? 사인 x가 y지? 사인 x y제곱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예, 공식 하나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이해 갔어요? 이해가? 이해가? 다시 한 번 더 할까?
네, 제곱하는데 왜 XD에다가 제곱을 안 하죠?
그거 이제 얘기해 줄게. 그것도 배워야지. 자, 여기 먼저 자, sin x는 공식이 뭐분의 뭐라고요? 빗변분의 높이.
높이.
이 직각이 쳐다보면 빗변 1이고 높이 y지. Y네. 코사인 x는요? 빗변분의?
밑변.
빗변 1이고 밑변 x니까 x네요. 탄젠트 x는요?
윗변분의 높이.
오케이, 똑똑한데 x분의 y. 그러면 봐. 탄젠트 x는 x분의 y니까 뭐분의 뭐가 되는 거야? 코사인 x분의 사인 x. 이거 공식 중요합니다. 이해 갔어요? 안 어렵죠? 종욱이 이해 갔어? 원의 방정식 뭐야 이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이지. x가 얘지, y가 얘고. 그러니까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는 얼마 된다?
1.
1. 아, 이것도 외우셔야 됩니다. 자, 드디어 말이 나온 김에 이제 할게요. 보세요.
지금 더 공부해야 할 분야네요.
이게 자,
지원할 수 있도록 분발할게요.
사인 3분의 파이를 제곱을 하면 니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사인 제곱 3분의 파이 제곱 이렇게 될 것 같잖아요. 맞죠? 이거 아니에요. 이거 틀린 거예요.
각도 바뀌어서?
예, 이거 각도는 제곱 안 해요.
음.
계산을 해볼게. 빨리 찾아봐. 사인 3분의 파이 얼마야? 여기. 사인 3분의 파이 얼마예요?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
그럼 2분의 루트 3을 제곱하면 얼마가 돼야 돼요? 4분의 3이죠.
예.
근데 얘는 사인 제곱에 9분의 파이 제곱, 파이 제곱이 없잖아. 맞지?
네.
이거 계산 안 돼. 그래서 봐봐. 사인 3분의 파이의 제곱은 이렇게 쓰는 거야. 사인 제곱의 3분의 파이.
그러니까 3분의 파이 한 거의 제곱. 그러니까 이렇게 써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는 거야. 이게 뭔 말인지 이해 갔죠? 이게 제곱했다는 뜻이에요. 알았어요? 이게 얘랑 같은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코사인 x의 제곱은 코사인 제곱 x랑 뭐 한 거다? 같다. 됐지요? 이해 가셨죠? 알아들었죠? 알아들었지? 알아들었니? 알아들었어? 자, 학교에서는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사인 x가 5분의 4라면 코사인 x랑 탄젠트 x가 얼마인지 물어봐요. 자, 범위는 제 1사분면이에요. 1사분면은 전부 뭡니까 얘는?
양수.
양수.
All이죠. All. 모두 양수입니다. 그러면 학교 선생님은 이렇게 풀어준단 말이야. 사인 x가 5분의 4잖아. 여기 보여? 여기다가 집어넣는 이 공식 쓴단 말이야. 봐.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x가 1이지. 이거 외워야 돼. 알았지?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그러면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5분의 4의 제곱이 1인 거죠.
예.
그러면 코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25분의 16이니까 코사인 제곱 x는 얼마예요? 25분의 9죠.
예.
그러면 코사인 x는 얼마가 돼요? 5분의 3이야.
5분의 3.
풀마지 원래는. 근데 여기 뭐라 그래 있어?
양수.
양수. 그래서 코사인 x 이렇게 구하시는 거예요. 됐죠? 이해 갔죠?
아하.
그 다음에 탄젠트 x는 어떻게 구하냐? 예, 맞아요. 코사인 x분의 사인 x죠. 코사인 x가 얼마예요? 5분의 3분의 5분의 4지.
네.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3분의 5 곱하기 4니까 이렇게 약분하면 얼마 나와요?
15분의 20.
5분의 4.
3분의 4 이렇게 나와요. 학교 선생님은 이렇게 풀어줄 겁니다. 알았죠?
예.
근데 전 그렇게 안 풀 거예요. 보세요. 자, 다른 풀이야. 이제 이렇게 풀어야 돼. 우리는 이렇게 풀 거야. 우리는 이렇게 풉니다. 자, 문제 제가 몇 사분면이라고 돼 있어?
1사분면.
1사분면이지. 빗변이, 5가 빗변이지. 그럼 이렇게 해? 여기가 5 맞아요?
예.
맞아요? 직각. 높이 얼마래, 높이?
어,
4, 여기 직각. 딱 됐어?
예.
여기 x. 지금 저거 이거를 sin x를 5분의 4, 5분의 4. 딱 맞아? 1사분면에 그린 거야. 그지? 이해 갔지? 야, 봐. 여기 얼마야, 그러면? 피타고라스로 하면 3이지? 5대 3대, 맞아?
음.
그럼 됐네. 코사인 x는 얼마야? 그럼 빗변분의 높이니까 얼마야?
5분의 4.
5분의 3. 탄젠트 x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얼마?
3분의 4.
3분의 4 이렇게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까처럼 그 빗변분의 밑변 그것만 외우면 되는 거야. 알았지?
서술형 이렇게 써도 돼요?
아, 그럼요.
어,
이거 그림 그리셔도 돼요. 이것도 올바른 풀이에요.
아, 틀렸다. 몇 개
아, 미친 거지. 이게 왜 틀려? 그림을 딱 그렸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안 가르치고 이렇게 가르치는 이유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거든요. 코사인 x가 마이너스 10 13분의 5야. 얘가 제 3, 4분면 각이래요. 됐어요?
네.
이러면 졸라 복잡해지지.
네.
이거 부호까지 생각해야 되잖아. 맞지? 근데 우리는 그럴 필요 없다니까? 그려. 어디가 이걸로 계산하면은 3, 4분면에 계산한 다음에 올사 탄코니까 탄젠트는 플러스로 쓰고 사인은 마이너스로 써야 되잖아. 맞지? 3, 4분면 아까 올, 사, 탄이잖아. 탄젠트만 플러스니까. 맞지? 그래서 코사인은 마이너스 나온 게 맞지? 그럼 그걸로 풀어야 되는데 안 그래도 돼. 3, 4분면 그려. 뭐가 13이야, 가은아? 빗변이 13이지. 얘 공 코사인 x가 뭐분의 뭐야? 빗변분의 밑변.
밑변 밑변.
그러면은 여기다 딱 13을 써. 맞아?
네.
그 다음에 5잖아.
네.
이게 뭐야? 밑변이지? 얘 밑변이 내가 무슨 좌표랑 같다 그랬어? x좌표랑 같다 그랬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5네. 이렇게 5. 맞아요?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여기는 얼마예요? 요 높이는 얼마예요? 피타고라스로 하면 얼마 나와 이거? 12 나와. 얼마 나온다고? 12. 그럼 여기 좌표는 뭐가 돼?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해 가셨죠?
선생님, 마이너스 13분의 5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걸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맞잖아요. 마이너스 제 3, 4분면 그림 그리면 자동으로 마이너스 13분의 5가 나오잖아. 빗변분의 밑변인데 빗변은 13이고 얘가 마이너스 5니까 자동으로 마이너스 13분의 5가 나와. 그림만 그리면.
아, 오케이.
학교선생님이 문제를 잘못 내지 않는 이상은 그림 그리면 이렇게 나와요. 맞죠? 다시 한번 더 할까요? 이거를 그림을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그게 쫄 필요가 없이 3, 4분면의 그림을 그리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가 13이고요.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세타면 이 길이가 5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5 되는 거잖아요. 맞죠?
네.
그럼 이 길이는 얼마예요? 12면 요 좌표는 그럼 뭐가 돼요? 마이너스 12죠. 좌표를 찍으면. 맞죠? 이거 자동으로 마이너스 5. 이 길이가 오면 이렇게 가니까 여기 마이너스 5지. 그러면은 봐봐. 코사인 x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13분의 마이너스 5. 이거 맞잖아요. 맞죠? 그러면 야, 우리 가은이 사인 x는 어떻게 돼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니까 마이너스 13분의 마이너스 12.
13분의.
맞죠? 이게 높이니까. 맞지? 그 다음에 이제 탄젠트는 양수가 나와요. 뭐야 공식이 밑변분의 높이니까 뭐가 돼? 밑변분의 높이. 마이너스 5분의 마이너스 12니까 얼마 나와? 5분의 12. 이렇게 그림으로 푸시면 돼요. 저희는 그림으로 풀 거예요. 뭐로 푼다고요? 그림. 이해 가셨죠? 이거 사진 찍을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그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알았지? 근데 학교 선생님이 진짜 1, 4분면 시험 내겠냐? 이런 거 3, 4분면, 4, 4분면 내겠냐? 2, 3, 4 내겠지. 그럼 니들이 부호를 헷갈린단 말이야. 근데 이거 하면은 부호가 헷갈릴 일이 있어 없어? 없지. 문제 바꿀까? 야, 여기가 만약에 2, 4분면이라고 치자. 문제 바꿀게요. 자, 3이지. 자, 잠깐만. 색깔을 바꿔서 할게, 다시. 자, 문제 똑같은 문제예요. 요번에는 문제가 똑같아. 똑같은데 얘가 2, 4분면 각이야. 됐습니까? 예? 그럼 어떻게 그려요? 빨간색이야. 이거 빨간색 따라가면 돼. 이렇게 가서 여기가 얼마야? 13이고 밑변이 뭐 마이너스인데 자동으로 마이너스 5 나오고 여기는 길이가 높이가 10이니까 여기 12 이렇게 이거 자동으로 마이너스 5 나올 수밖에 없잖아. 이렇게 가니까 밑변이니까. 가은 이해 갔어? 그럼 봐봐. 코사인 x 빗변분의 밑변 마이너스 5 맞죠? 사인 x는 빗변분의 높이 얼마? 12. 이건 양수로 나오네. 탄젠트 x는 마이너스 5분의 10이니까 마이너스 5분의 10이 음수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맞지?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가은이 이해 갔어? 안 어렵지? 야, 최근에 배운 거 중에 조금 쉽지 않아요, 여기가? 근데 삼각함수가 졸라 어려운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되게 어렵다던데, 삼각함수.
네, 어려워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열심히 잘 가르치고 있어요. 자, 됐지요? 야, 여기 됐지? 알겠어? 알겠어? 네. 지울게요. 내가 이거를 여기서 지우면 이제 니네가 이거를 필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예요. 이거 마지막이 이거거든요. 이거 맞죠? 마지막에. 예, 이거. 자, 보세요. 이게 동영상 녹화돼 있나요? 내가 이거? 한 개?
있지 않아요? 저희 했을 때 찍으셨어요?
하나, 둘, 셋,
다 안 찍고 하지 않았나?
그니까.
넷, 다섯, 여섯, 에? 에?
예.
일곱. 자, 얘가 0.
어.
6분의 파이. 이게 몇 도인지 알아? 4분의 파이, 3분의 파이, 2분의 파이, 3분의 2파이, 4분의 3파이, 6분의 5파이, 그 다음에 파이. 이제 이걸로 외우셔야 돼요. 알겠나요?
예.
각도 안 썼어요?
썼어요.
그러니까 난 일부러 안 썼다고. 써줘.
안 썼다고요?
0, 30, 45, 60, 90, 120, 135, 150, 180. 이제 이해 간다. 봐. sin x, 코사인 x, 탄젠트 x 얘가 0이고요. 얘가 2분의 1이고 얘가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4, 1이지.
네.
숫자가 올라가면 숫자가 이렇게 올라갔지. 그럼 다시 뭐 한다 이렇게?
내려간다.
근데 얘가 2사분면이잖아. 여기서부터 맞지?
야.
사인은 양수지. 올사탄코 맞지? 양수니까 그대로 쓰면 돼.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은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어.
내려왔지. 그럼 다시 뭐 하겠니? 이렇게 올라가겠지. 근데 코사인은 2사분면에서 음수지. 올사, 음수지. 맞지? 이해 갔니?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2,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마이너스 2분의 루트 4는 1 이렇게. 탄젠트는 0, 루트 3분의 1, 1, 루트 3, 무한. 올라갔지 숫자가. 그럼 다시 내려가는데 여기도 음수니까 마이너스 루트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네.
이해 가셨죠? 예.
저거 마이너스 1이죠?
마이너스라서 쉽죠.